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주택 대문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의 모습입니다. 배구대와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한 최고급형 단독주택입니다. 대문도 웅장하고 고급스러워. 다른 주택들과 다른 품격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옆으로는 외부창고도 연결되며 전기도 연결되어 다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화장실도 만들어져 급한을 볼 때는 아주 유용하게 쓸수 있습니다. 잔디 마당과 텃밭도 길쭉하게 구성되어 전원생활하는 소소한 재미도 좋습니다. 담장도 자연석으로 전체를 둘러나 견고하며 한껏 멋을 살려놓았습니다. 본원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한 벽돌구조기와 주택이며, 준공승인은 2016년 8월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 340제곱미터에 겉면적 1층 78제곱미터에 2층 67제곱미터로 건축되었습니다. 매매가격 3억 2천만원에 매매합니다. 현관을 지나 거울이 부착된 신발장이 양옆으로 구성됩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더욱 이색적이며 멋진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거실에는 높은 창고와 더불어 유리창도 높게 설치하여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마당이 환히 내다 보이는 조망이며 사철 푸르른 정원뷰를 볼수 있습니다. 한옥의 디자인을 참고하여 건축하니 현대 주택의 세련됨과 한옥의 고즈넉함이 잘 어우러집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중간 문이 있어 독립형으로 쓸수 있습니다. 주방도 널찍한 사이즈로 구성되며, 천장까지 빠짐없이 인테리어 되었습니다. 마통풍되는 창문도 있어 환기도 아주 잘 되며, 여름날에도 덥지 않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창문도 두 군데로 크게 나 있으며, 큰 가구를 떠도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옆으로는 알파룸식으로 쓸수 있는 방이 따로 있어 드레스룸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이곳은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파우더룸을 지나 넓고 깨끗한 욕실이 나옵니다. 목도를 지나 다용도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베란다처럼 창문이 크게 나 있으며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모두 두고 쓸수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 2층으로 안내하겠습니다. 2층에는 거실이 있으며 방두 개와 욕실로 구성되었습니다. 2층 발코니입니다. 한층 높이 있으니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옛날 고택 스타일로 석가래와 대들보의 모습을 재현한 천장입니다. 조명까지 설치하여 외형적으로나 실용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주택입니다. 쇼파에 앉아 영화를 볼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주인분의 센스도 아주 멋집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창문도 양방향이라 답답함 없이 쾌적한 방입니다. 복도를 지나 맞은편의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도 감각적인 조명과 더불어 사이즈도 넓고 불편함 없이 생활 가능합니다. 2층의 욕실도 파우더룸이 구성된 욕실이며 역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입니다. 본 주택은 경산시청과 차량 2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대구대학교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넘버원 no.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등본입니다. 법원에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 소유권과 근저당권의 권리 사항을 확인하고 가압류 경매 진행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등본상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은 해당 토지 의 정확한 면적과 용도지구 그리고 지적도로상의 도로를 확인해야 하며 이때 면단위는 구라고 해도 포장을 면해서 하였다면 도로로 인정됩니다. 또한 도시지역인 동단위와 읍단 위는 도로라는 표시가 꼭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택과 인접한 도로나 이웃 집과의 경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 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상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